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성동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면적은 16,040제곱미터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고 지목은 대지와 임야입니다. 가격은 현재 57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 토지 기본 정보 살펴봤습니다. 이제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설명 듣겠습니다.
네, 본 매물은요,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성동리 통일동산에 위치한 그 매물인데요. 지금 보시는 매물입니다. 자유로 성동 IC에서 성동 사거리 우측으로 진입하면은요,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매물입니다. 지금 6차선 도로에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도로변에 접해 있어서 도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요. 본 매물 그 내부 단독주택인데요. 지금 그 2층 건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지금 2층에서는 그 한강을 조망하는 그런 좋은 그런 그 위치에 있는 그런 부지라고 볼 수 있고요. 프로방스와 헤이리 예술인 마을이 인근에 있고요. 축구 국가대표 트레이닝 센터가 주변에 위치해서요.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그런 곳입니다. 바로 본 매물 앞에 인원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유로, 그 다음 한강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그 오두산 통일전망대하고요. 고려박물관, 그 다음에 축구 국가대표 트레이닝 센터가 있고요. 신세계 첼시 아울렛 매장이 인근에 있습니다. 본 건물 이렇게 인접해서 통일동산 모습인데요. 통일 관련 시설뿐만 아니라 자동차 야외극장이라든지 숙박단지, 헤이리 예술마을, 그 다음에 프로방스, 영어마을들이 있어서요. 단독주택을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요. 아니면 근생시설, 요양병원 시설로 부지로 추천하는 그런 좋은 부지입니다.
지금 현재는 이제 단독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나중에 이것을 뭐 어떻게 좀 요양병원이라던가 이런 시설로 또 개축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토지의 개괄적인 모습을 살펴봤는데 그러면 이 토지와 또 이미 들어서 있는 이 건물 좀 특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요, 파주 통일동산, 그러니까 그 신세계 첼시 아울렛 매장이라든지 프로방스, 헤이리 예술마을, 그다음 영어마을 인근에 있는 부지로서요. 뒤로는 오두산 자락, 그러니까 그 풍광이 굉장히 좋은 오두산 자락에 있고요. 그다음에 멀리는 자유로하고 한강을 갖다 조망하는 전망이 굉장히 좋은 그런 부지입니다. 또한 앞으로는 그 통일동산 내에 있는 그 자동차 야외 극장이 있어갖고요. 조망이 굉장히 좋은 부지라고 할 수 있고요. 또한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그 가격이 적정하다고 볼 수 있는데, 지금 헤이리 예술인 마을 같은 경우에 전원주택단지 보통 3.3제곱미터당 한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하고요.
또한 자유로 임진강이라든지 한강을 바라보는 그런 그 조망 좋은 같은 경우에는 3.3제곱미터당 200에서 한 250만 원 정도 하는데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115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적정하다고 볼 수 있고요. 또한 그 본 매물 주변에 통일동산 인근에 많은 편의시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교육시설, 문화시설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그 다음에 유동 차량들이 많은 그런 지역 인근에 있다고 볼 수 있고요. 그 본 매물 지금 현재 그 단독주택으로 이제 그 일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라든지 배수로, 상수도, 전기, 그 다음에 중요한 가스도 다 인입돼 있고요. 기반시설이 다 설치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개발한다고 했을 때 개발 이용이 용이하고요. 또 도로에 길게 접해 있기 때문에 건축이 굉장히 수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또한 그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자유로 성동 IC에 이렇게 인근에 있기 때문에 자유로를 통해서 일산 신도시라든지 서울 진출입하기에 굉장히 좋고요. 또한 그 출퇴근 가능합니다. 또한 그 주변이 우두산 자락으로 <clears throat> 풍광이 녹지 공간이 풍부하기 때문에 요양병원으로 추천해 드립니다.
네, 그렇다면 이 토지의 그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보면서 어떤 규제 사항이나 또 개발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살펴주시죠.
네, 지금 보시면요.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보면은 지금 그 계획관리지역하고 그 다음에 농림 그런 두 개로 지금 혼재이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계획관리지역 같은 경우에는 건폐율 40%에 용적률 100%를 적용하고요. 농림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건폐율 20%에 용적률 50%를 적용을 하는데, 본 매물 같은 경우에 지금 단독주택이 지금 있고요. 2층 건물이 있고, 또한 여기에 다 기반시설이 뭐 도로라든지 배수로, 상수도, 전기, 중요한 가스까지도 다 인입이 돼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개발 시 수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본 매물은 도로에 길게 접해 있기 때문에 뭐 건물을 개발할 시에 수월하게 개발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런데 여기서 또 이제 생소한 규제가 나오는데 그 한강수계 상수원 수질 개선 및 주민 지원 등에 관한 법률. 여기 보니까 폐기물 매립 시설을 설치를 할 수 없다는 의미인가요, 이게?
네, 지금 여기 보시면요, 여기는 이제 두물머리라 그래서 한강과 임진강이 마주치는 그 바로 그 불과 이제 그 뭐 1km 이내에 있습니다. 따라서 임진강 수계라든지 한강 수계에 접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그 폐기물 같은 그런 시설물은 들어올 수 없고요. 따라서 주변 환경이 좀 깨끗한 것들이 들어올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여기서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에서 지금 오두산성 옆에 숫자가 나와 있잖아요. 이 숫자는 어떤 걸 의미합니까?
네. 네, 지금 보시면은요, 이게 그 문화재 보호법에 의해서 지금 이제 이거는 중요한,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오두산성이라고 오두산 자락에 있는데요.
네.
이게 전략적 요충 지역입니다. 따라서 본 매물 우리 보면은 오두산 자락에 있어서 오두산 통일 전망대가 있는데요. 거기서 보면은 저 북한도 보이고, 그리고 중요한 요충지이기 때문에 서해에서 한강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지역, 그다음 임진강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지역을 다 조망할 수 있는 그러한 산성이 있기 때문에 문화재로 지정이 되었고요. 따라서 여기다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군사시설보호법 적용을 받고 또한 문화재 보호법에 의해서 그 현상 변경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
그렇다면 지금 이 이제 토지를 앞서서 요양병원으로 이용하면 가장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그 요양병원을 이용할 만한 수요가 많은 편인가요?
네, 지금 보시면은요, 일산, 그 다음에 파주, 고향 파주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택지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많은 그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. 따라서 금촌이라든지 금릉지구라든지 그다음에 운정, 교하 신도시라든지 탄현지구, 그다음에 덕이지구, 일산 신도시라든지 그 주변에 대화지구, 가좌지구, 많은 택지개발지구와 지구가 있지만은 지금 요양시설들이 굉장히 부족합니다. 따라서 수요는 충분하다고 보고요. 또한 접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주변에 이렇게 모시고 있을 때 항시 올 수 있는 그러한 지리적인 여건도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지금 현재 가격이 평당 115만 원 정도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좀 이렇게 지가가 상승할 만한 개발 호재도 있겠네요.
네, 지금 보시면은요, 그 본 매물에서 한 10분 정도에 교하 운정 신도시가 있습니다. 수도권 남북 균형 발전의 정책에 의해서 서북부 지역 개발을 위한 거점 도시로 지금 개발이 됐는데요. 파주시의 그 행정과 교육, 문화의 중심 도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또한 보시면은요, 지금 본 매물 같은 경우에 그 통일동산의 그 안에 있는 그런 매물인데요. 지금 통일동산 안에 있는데 통일동산 면적이 168만 평입니다. 따라서 여의도 면적이 한 2배 정도 되는데요. 통일 대비 어떤 그 거점 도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이게 보시면은 그 통일 대비했을 때에는 지금 파주가 그 서울권역인과 동시에 바로 개성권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서울, 그러니까 인천국제공항에서 봤을 때 서울과 개성을 잇는 삼각충의 중심에 있다고 볼 수 있고요. 또한 통일동산 같은 경우에는 통일을 대비해서 문화 거점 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통일동산하고 그 다음에 운정신도시를 잇는 그런 축이 있고요. 또한 출판단지하고 그 다음에 킨텍스를 잇는 그런 복합 문화 이렇게 단지가 있기 때문에 향후에 굉장히 여러 가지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고 많은 차량들이 모일 수 있는 집객 효과가 높은 그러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파주하면 그리고 또 그 출판단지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출판단지는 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요?
네, 지금 본 매물에서 불과 한 10분 거리, 자가용으로 10분 거리인데요. 자유로에서 들어오다 보면은 이제 문발 IC, 그다음에 통일동산은 성동 IC인데요. 문발리 일대 폐천부지 한 47만 평 정도를 갖다 그 출판단지로 개발을 해서 지금 한 300개 업체가 지금 입주하고 있고요. 또한 여기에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고 또한 통일동산에는 신세계 첼시 아울렛 매장이 있습니다. 따라서 일산, 파주뿐만 아니라 서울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쇼핑을 즐길 수 있는 집객시설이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요양병원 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, 이제 요양병원 하면은 사실 좀 접근성이 좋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은 저희 돌아가신 할머니께서도 이제 요양병원에 계시다가 돌아가셨는데, 그 전에 아무래도 이제 집과 그 요양병원이 좀 가까이 있어서 많이 찾아뵀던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좀 이제 자녀분들이 좀 이렇게 부모님을 모셔놓고도 좀 자주 찾아갈 수 있도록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?
네, 지금 보시면은 서울시청에서 봤을 때요, 불과 1시간 거리요. 서울에서 봤을 때 서북부 지역, 지금 그 자가용으로 1시간이면은 그 본 매물까지 들어올 수 있고요. 또한 본 매물에서 보면은 그 자유로, 그 성동 IC에서 서울이라든지 김포, 인천 진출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부지입니다. 또한 지금 경의선 전철이요. 이게 지금 이제 용산까지 개통이 이제 20 이제 되는데, 그러면 용산까지 가고 거기서 또 지금 이제 양평까지 바로 중앙선까지 연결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금촌역이나 금룡역이 내려갖고 자가용으로 10분이면은 본 매물까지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이라든지 아니면 파주, 그 고양시에서 만약에 요양병원을 만약에 여기 된다 그랬을 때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그런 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지금까지 들었던 설명을 종합해서 마무리 투자 포인트 짚어주신다면요.
네, 지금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통일동산 그 인근, 그러니까 신세계 첼시 아울렛 매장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프로방스 헤이리마을, 영어마을 그 인근에 위치하고요. 또한 그 자유로 한강을 조망하는 그런 굉장히 좋은 부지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교통 접근성도 좋고요. 그래서 요양병원으로 개발이 기대되는 그런 부지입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이번 토지 투자 포인트 화면으로 정리하겠습니다.
네, 요양병원 세우기 좋은 부지 저희가 보여드렸습니다. 주변에 통일동산과 또 신세계 아울렛 그리고 프로방스, 헤이리마을 같은 것들이 인근에 있어서 굉장히 주변 환경이 우수하고요. 또 주변